오늘은 진짜 이게 엄청 엄청 죽어나게 아픈 병이 하나 있거든요. 드문데 꽤 많아요. 근데 이게 있으시면은 이게 진짜 못 걷습니다. 못 걸어. 열에 한 8, 9명은 수술로 가시는 것 같아요. 그 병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후관절 낭종이라 그래가지고 후관절이라고 뼈의 뒤쪽에 있는 관절이거든요. 이것 때문에 낭종, 이렇게 물주머니처럼 생기는 액체 주머니가 생겨서 아픈 거거든요. 근데 생각 딱 들어보면 낭종, 뭐 물주머니, 액체 주머니 이러시면은 별로 안 아플 것 같잖아요. 물렁물렁한 액체 같은 게 누른다 그러니까. 근데 이게 실제로는 엄청 무시무시한 애들이에요. 수술할 때 보면은 이제 염증 반응이라 그래가지고 엄청나게 빨갛게 보이거든요. 그리고 이 친구들이 염증 반응이 심하니까 우선은 신경을 자극하는 정도도 너무 세가지고 엄청나게 아프기도 하고, 둘째는 신경이랑 잘 늘러붙어요. 자세를 조금만 바꿀 때도 계속 다리가 찌릿찌릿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웬만하면 수술을 잘 안 권하는 편인데 이 경우는 수술을 해달라고 오세요. 후관절 낭종일 때는. 생기는 이유부터 좀 생각을 해보면 모든 시작이 디스크가 약해지면서부터 생기거든요. 뼈랑 뼈 사이에 잡아주는 디스크가 약해지면 뼈가 미세하게 흔들흔들해요. 이 불안정성이 생기면은 뒤에 있는 황색인대가 두꺼워지는 협착증도 좀 생기고, 후관절이라는 관절이 좀 벌어지거든요. 무릎도 보면은 무릎 안에 무릎 연골 사이에 있는 액체가 있어요. 관절액이 있는데 이 후관절도 쬐끄맣지만 그 안에 관절액이 있거든요. 그게 신경 쪽으로 새어나오는 게 후관절 낭종이에요. 근데 이 친구가 엄청나게 실제로는 그 신경 주변에 닿으면 염증을 많이 일으켜가지고 아프고, 그게 또 늘러붙어가지고 이제 움직일 때마다 아프게 하니까 사람들이 이게 일상생활이 안 되는 거예요. 협착증이야 원래 누워있고 앉아있으면은 그래도 좀 살만한데, 후관절 낭종은 막 누워있고 앉아 계실 때도 아프고 아예 걷지를 못해요. 걷지를. 심하지 않은 경우에는 들어가기도 해가지고 처음에는 일단 주사 치료하고 약물 치료부터 하는데 어느 정도 이상부터는 정말 몇 발자국도 못 걸으시거든요. 그래서 허리의 불안정성 때문에 생기는 거고, 그렇다 보니까 협착증하고 증상은 좀 비슷한데 워낙에 증상이 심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. 허리뼈가 덜컹덜컹 움직이는 불안정성을 고정하는 유합술이 제일 완벽한 치료긴 하거든요. 그래서 옛날엔 다 그 유합술만 했었는데, 유합술이 뭐 이제 영상을 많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단점들이 좀 있어요. 우리 예를 들어서 무릎 아프다고 무릎 고정해 놓으면 당연히 무릎은 안 아픈데 이제 주변에가 엄청 뻣뻣하고 막 고관절이나 발목처럼 다른 인접한 관절들이 나빠지고 그렇거든요. 그래서 유합술이 정답이지만 유합술보다는 일단 흘러나온 낭종을 없애고 허리 주변을 안정화시키는 운동이랑 재활치료로 하는 게 더 좋거든요. 그래서 항상 시작은 그것부터 하는 거예요. 약물치료나 뭐 주사치료도 반응이 없는 경우가 훨씬 많은데, 그래서 항상 그 낭종을 없애주는 수술을 하고, 수술은 보통은 내시경으로 진행을 하니까 막 위험하거나 그런 건 아닌데 다른 수술보다 되게 힘들어요. 그래서 사실 보면은 저희가 좀 긴장하는 편이에요, 의사들이. 아까 신경이랑 딱 들러붙어 있다 그랬으니까 신경이 잘 다쳐요. 이거를 딱 예쁘게 싹 떼어내는 게 되게 쉽지 않은 경우가 많고, 약간 저희가 수술 전에 굉장히 긴장하고 들어가는 치료기도 하거든요. 이제 그런 게 이제 내시경으로 좀 발전하면서 많이 쉬워졌는데 그래도 어렵긴 해요. 근데 그렇게 내시경으로 개만 쏙 발라내고, 그 다음에 이제 안 아프실 때 불안정성을 줄여주는 허리 주변 강화 운동이라든지 물리치료들을 해가지고 강화시키는 쪽으로 가는 거를 1번으로 하고, 이렇게 해도 너무 불안정한 게 심하신 분들은 계속해서 생기거든요. 제 환자 중에도 지금 한 3번 재발하신 분이 있어요. 계속 유합술을 하셔야 되는데 이제 워낙 일이 바쁘셔서 못 하시고 계시는 분인데, 그럴 때는 이제 나중엔 유합술로 가기도 하는 그런 정도의 병이에요. 그리고 이제 남자분들은 그래도 허리 근육이 튼튼하니까 운동 열심히 하고 자세를 잘 취하고, 또 어느 정도 연세가 들어가면 이제 허리 주변에 잡아주는 애들이 다 뻣뻣하게 변하거든요. 기본적으로도 자연적으로 65세가 넘어가면 좀 그 불안정성이 좀 없어져요. 그래서 어떻게든 버티는데, 남자들은 그런데 쉬운데 여자분들은 좀 허리 잡아주는 근육이 조금 약하고 더 유연한 편이시고 하기 때문에 몸 쓰는 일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면은 아예 처음부터 유합술로 가는 경우들도 있어요. 그래서 요약하면 후관절 낭종은 진짜 진짜 아파요. 그리고 신경을 자극한 힘도 세기 때문에 마비도 잘 와요. 그래서 아, 이게 있다라고 하면은 너무 많이 버티지는 마시고 그 의사랑 꼭 상의를 해보셔가지고 오히려 빠르게 수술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. 대개는 한두 번 정도 주사 치료를 해보는데 반응이 없는 경우가 많거든요. 딱 하루 이틀 그냥 마취 성분 있을 때만 괜찮고 바로 다시 못 걷고 하니까 그럴 때 빨리 제거하는 게 좋은 경우라 가지고 전문가랑 꼭 상의를 빨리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.